시청자 여러분은 안녕하십니까? 한동훈 비대위원장 한 달 만에 여권이 또다시 위기에 빠졌습니다. 음, 음, 아주 심각한 위기입니다. 강서구청장 선거 참패보다도 더한 위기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이 여권이 망하지 않으려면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위원장이 슬기롭게 화해해야 됩니다. 모든 것을 정상으로 복원시켜야 됩니다. 제가 판단할 때는 두 사람 다 모두 책임이 있고 모두 잘못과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때문에 해결 방안도 두 사람에게 다 나름대로의 몫이 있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 윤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는 이른바 명품백 사건에 관해서 상당히 억울할 것입니다. 명백하게 아주 비열하고 치사하고 더러운 정치적 음모이자 공작이고 몰카 사건입니다. 함정 취재입니다. 김건희 여사에게 개인적인 원한을 품고 있는 좌파 서울의 소리 기자와 친북 좌파 목사가 연합을 해서 꾸민 이 몰래카메라 공작입니다. 그것이 사건의 본질인 것은 틀림이 없지만, 그러나 어떤 내용이나 본질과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결과로 남아있는 형식입니다. 어쨌거나 이 카메라에 삼백만 원짜리 명품백을 받는 장면이 찍혀 있고, 자, 그리고 그것은 무엇보다도 김영란법 위반이라고 하는 형사사건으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고발에 따라서 서울중앙지검에 사건이 배당이 되어 있습니다. 검찰총장 출신인 윤석열 대통령은 이 정권은 어떤 식으로든지 이 사건에 관한 형사적, 사법적 결말을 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정치적으로 여러 가지 이제 상황이 이럴진데 이것이 이 여론조사에서도 나타나고 있지만, 어쨌거나 이 윤석열 정권에게 대단히 불리하고 특히 선거를 앞둔 국민의힘 정당에게 커다란 부담이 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 중에서도 제일 수도권 선거에 민감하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생업에 바쁜 많은 국민들은 그 사건의 자세한 내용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뇌리 속에 박혀있는 이미지는 뭐 이 몰카 공작 플러스 명품백 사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것이 벌써 이 수개월째 시간을 끌고 있는데 제가 여러 차례 얘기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기자회견 같은 것을 통해서 당당하게 비열하고 더러운 공작이고 충격적이면 우리는 피해자다라는 점을 강조를 하고 국민들에게 그런 점을 규명을 하고, 아, 대신 결과적으로 어쨌거나 대통령실 내에서 이루어진 일이고 부인 김건희 여사가 그런 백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그것에 관해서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 아, 또는 한 사람이 대국민 사과를 해서 이 문제를 해결을 해서 선거에 임한 당의 부담을 덜어줘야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통령 선거 국면에서 여러 가지 경력 부풀리기, 하자 또는 논문 문제 이런 걸로 인해서 김건희 여사가 사과를 했습니다. 사과를 하니까 그 문제가 어느 정도 넘어갔지 않습니까? 국민들은 사과를 하면 그것을 받아들여주고 이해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한동훈 위원장으로서는 아, 비대위원장으로서 엄청난 좌표의 심각성의 자리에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김건희 여사 문제를 해결을 하려면 그렇게 국민이 걱정하는 부분이 있다라고 아, 사실상의 현실을 직시하면서 얘기를 해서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로 하여금 이 문제를 해결하도록 하려면 대통령실과 상당한 갈등의 국면, 대립의 국면에 서는 것이 불가피합니다. 자, 그러면 또 하나의 전선은 어쨌거나 시스템 공천이 되든 어쨌거나 이 물갈이 차원에서 이, 이 공천 탈락의 위험을 느끼고 있는 특히 영남을 중심으로 하는 다선 의원들, 당의 주류 세력을 형성하고 있는 이 사람들과 눈에 보이지 않는 대립과 갈등의 국면에 본인인 자신이 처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두 개의 날카로운 전선을 상대하고 있는 한동훈 비대위원장으로서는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것은 책 잡힐 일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예, 실수를 하지 말아야 됩니다. 언행에 엄청난 신중을 기해야 됩니다.
나 인천 계양을에 출마를 선언한 원희룡, 원희룡 이, 이 후보를 인천시당 대회에서 이 띄워준 것이라든가, 마포을 출마, 정청래의 맞수로 출마를 하게 되는 김경률 비대위원을 마포을 서울시당 행사에서 이런 식으로 이 띄워줘서 마치, 마치 이 두 사람이 공천이 확정된 것처럼 이런 식으로 비치게 만든 것은 한동훈 위원장의 명백한 실수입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시스템 공천을 하겠다, 공정공천을 하겠다라고 정영환 공관위원장이 발표를 했는데, 당 대표격인 당 비대위원장이 두 자리에 관해서 마치 공천이 확정된 것처럼 이런 식으로 공개된 행사에서 얘기를 하게 되면 이건 시스템 공천이 이거 호울 좋은 것 아니야라는 시비를 불러일으키고, 자, 그리고 한동훈 위원장의 영향력에 대해서 영향력으로 혹시 낙천될지 모르겠다고 하는 이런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는 아, 다수의 티케이 영남 의원들, 이런 사람들에게 반발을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그것은 한동훈 위원장의 실수였습니다. 이 실수를 현명한 방법으로 인정하고 돌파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없을 것이다. 시스템 공천의 공정성이 확보될, 확보될 것이다 라는 것들을 당원과 국민들에게 인식시켜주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자, 이런 국면에서 아, 윤석열 대통령은 본인이 해야 되는 일을 하고, 한동훈 위원장도 본인이 언행에 좀 더 신중을 기하고, 아, 이 무슨 뭐 마리 앙뚜아네트, 이 프랑스 혁명 이런 식의 언급을 했던 김경률 비대위원장, 비대위원에 대해서 나름대로 조치를 하고, 자, 이렇게 해서 당을 수습을 하고 위기를 극복을 해야지. 제가 삼 번에 명기한 대로 의원들은 자중해야 됩니다. 이때 성급하고 불필요한 단체 행동이라든가 어떤 공개적인 의사 표명은 상당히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거나 문제는 다 드러냈고, 드러났고 이것을 용산 대통령실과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지는 이 그리 쉬운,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정답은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 망하지 않으려면 화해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